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또 형이냐?
그래, 운명을 받아들이자.
팀은 어떻게 정하죠?
음.
파란색! 파. 너구나. 또 형이야?
오케이.
리노와 서로 또 리노. 야, 이거 뭐야? 이거 왜 다 이게?
뭐야? 하늘 back hug하면 스테이는 오늘도 맑은.
아니 진짜예요 이거? 뭐야 이게? 리노 와! 뭐야? 리노? 와, 나 이 정도면 진짜 결혼해야 되나 봐. 여러분 먼저 장가 갈게요.
저 둘이 된 거야? 이민호 한지성이 또 된 거야? 지긋지긋하다 진짜.
음정 박자는 진짜
칼같이 맞춰야 되고.
진짜 칼같이. 맞아.
녹음할 때 오, 찌, 치, 아이, 찌, 치, 아이, 찌, 치, 아이.